일본 벚꽃 여행 비용 폭탄 맞는다? 올봄 벚꽃 시즌을 맞아 일본을 찾으려는 여행객들에게 예상치 못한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일본 각 지자체가 관광세를 대폭 인상하며 여행 경비 부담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인 관광객이 많이 찾는 히메지성은 내년부터 입장료를 현재 천 엔 약 구천오백 원에서 이천오백 엔 약 이만 사천 원으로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오사카성과 마쓰모토성도 사월부터 입장료를 올릴 예정이어서 벚꽃 여행을 계획했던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일본 곳곳에서 숙박세까지 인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도쿄, 오사카, 교토 등 주요 관광지에서 숙박세를 부과하고 있으며 올해부터 적용 지역이 아홉 곳에서 스물다섯 곳으로 확대됐습니다. 특히 교토는 고급 호텔에 머무를 경우 기존 천 엔이던 숙박세를 최대 일만 엔 약 구만 오천 원까지 올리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관광객 증가로 인한 관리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것이지만 여행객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 정부 관광국 제이엔티오에 따르면 지난해 일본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은 사상 최대 삼천육백팔십칠만 명, 그중 한국인은 무려 팔백팔십이만 명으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결국 일본 여행을 고려 중이라면 입장료와 숙박세 인상을 미리 체크하고 여행 예산을 더욱 신중하게 계획해야 합니다. 벚꽃 명소를 즐기는 대만도 이전보다 훨씬 많은 비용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번 일본 관광세 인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